류자는 지금은 이제 여 위에가 점이 하나 있어요. 근데 이제 구양순서체에서 삼수변은 물숫자가 왼쪽으로 가면 점 3개로 삼수변이라 하거든요. 이게 이렇게 해서 삼각형으로 이렇게 이루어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근데 이제 원래 수당시대에는 이 한 획을 없앴어요. 없애가지고 썼는데 이제 여기에 원래 흐를 유자는 이렇게 웅덩이에 비가 오거나 안 그러면 샘물이 하도 수량이 많아가지고 밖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흘러 넘쳐가지고 계속 물이 흘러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왼쪽 오른쪽 다 물숫자가 있었는데 이게 복잡하니까 그냥 오른쪽에 물수는 없애고 왼쪽에 물수만 이렇게 써서 흐를 유자를 만든 거예요. 이 아닐 비자인데 이것도 이것만 해도 아닐 비자예요. 양쪽이 같지 않다. 근데 이게 들어가면은 애운담이라고 해가지고 어떤 고대 집이라든가 성곽이라든가 이런 울타리예요. 사람이 사는 집에 자기 주인이 아닌 사람이 들어가 있다 이런 뜻이에요.
유자는요, 오직이란 뜻인데요. 이걸 갖다가 뜻이 없는 부사로 쓰여가지고 발어사라고 해가지고요. 앞에 처음에 문장 앞에 나오는 문장을 끌어나가기 위해서 뜻은 없고 그냥 발음을 하기 위해서 나는 발어사예요. 유, 뭐뭐, 유세차 뭐 대신 형식상의 문자를. 이게 하늘이라는 건자예요. 이게 이렇게 당나라 때 이렇게 쓰이는 것은 이걸 이체자라고 하거든요. 글씨 서체가 다른 형태로 쓰였다. 그래서 건이에요. 건은 이게 이 해가 떴을 때 하늘로 이렇게 아지랭이처럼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인데 후대에 이제 세을자로 이렇게 변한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마르다 이렇게 올라가면 마르다 하늘 이런 뜻인데 요건 이제 황제라는 뜻으로도 쓰여요. 이 문장에서는 여기 건은 황제, 또 그래서 건은 우리가 남자, 고는 건은 하늘이니까 남자, 곤은 땅이니까 여자. 그래서 명리에서 건곤 그러면 건의 꾀로 본다, 곤의 꾀로 본다. 그러면 여자는 곤, 남자는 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황제, 예, 황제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이게 코끼리 상자인데 코끼리는 이렇게 코끼리 코 이렇게 보고 눈 있고 이렇게 해서 코끼리를 보고 만든 거예요. 근데 코끼리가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걸 코끼리를 옆으로 누인 거예요. 그래서 코끼리 코여고 여기 눈 있는데 여기 발. 근데 이제 여기 이 밑에만 하면 우리가 붓으로 하면 우리가 이 부분이 돼지시예요. 그러니까 이게 돼지란 뜻이 아니고 코끼리를 그러니까 옆으로 세워놓은 거예요. 그래서 코끼리는 가장 큰 동물이기 때문에 옛날에는 이걸 형상, 무슨 모양 이런 뜻이었어요. 그래서 풀밭에서나 나무가 있어도 코끼리는 하도 크기 때문에 우뚝 서서 보이기 때문에 무슨 현상을 나타낼 때 이 상이라고 그래요. 또 그리고 장기에서는 앞으로 세 번 가고 옆으로 두 번 가죠. 상이. 구양순 서체에서는요, 갈지자 여기 부분이 각도가 이렇게 된 방필로 돼 있어요. 방필로 써줘야지 그냥 여 각도로 써주면은 별로 힘이 없어요. 이게 원래 쌀미자에다 푸를 청자인데요. 정밀하다, 세밀하다, 정성을 들이다 이런 뜻이에요. 쌀을 맨 처음에 벼가 이렇게 있으면 벼의 껍질을 벗겨내면 현미가 돼요. 야, 근데 이 쌀을요, 8분도 9분도 이렇게 쌀을 딱 해놓고 보면은요, 정성을 들여서 방아를 오랫동안 찍게 되면은 쌀을 이렇게 한 주먹 놔뒀을 때 푸르스름한 빛이 나요. 쌀 하얀색이 푸르스름한 투명한 푸른색. 그래서 쌀이 정성을 들이면은 이 부분에 푸를청, 쌀이 맑은 푸른빛이 돈다. 그러면 정밀하다, 정성을 들이다 이런 뜻이. 이게 개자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 풀초자가 이렇게 있어요. 위에 이렇게 있고 갈것자예요. 이게 그런 명자. 옛날 사람들은 시골에서 일꾼들이나 머슴들이 일을 하고 있으면은 광주리 같은 데다 이렇게 여자가 머리에다 이렇게 이고, 아이고 잘 안 그려지네. 이렇게 해서 이고 나가요. 이고 나가는데 밥그릇 같은 거, 새참 같은 것을 가지고 가는데 여기에다가 먼지가 바람이 불고 그러면 흙먼지가 달라들기 때문에 호박잎이나 피마자 잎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위에다 덮어가지고 그래서 여기에 그릇으로 새참을 내갈 때 갈 것자에 풀잎으로 호박잎이나 이런 것으로 덮는다. 그래서 덮을 개자에 하수도 그러니까 하수도 복개공사 한다고 그러죠. 하수도 물 흐르는 데를 위에 뚜껑을 덮는 거, 이 개자예요. 그래서 이게 개자인데 이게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서 배쇄의 법칙으로 해서 이 글씨가 가운데로 딱 모아들게 중년방사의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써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건 덮다란 뜻이 아니고 문장 앞에서 오면 부사로 대개 이런 뜻이에요. 대개. 그래서 여기서는 <clears throat> 현택지 상류. 그러면 현택이라는 것은 황제의 은택이 높은 황제의 은택이 항상 흐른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오직 건상, 이것도 황제란 뜻이에요. 건상도 황제의 정성이 오직 황제의 정성뿐만 아니라 그 뒤에 이제 대개 이제 요 뒤에는 황제의 정성도 있지만 또한 곤이죠.
황후, 혼, 황후.
곤은 그 황후예요. 예, 여기서는. 그래, 건은 남자니까 황제, 곤은 여자. 그래서 곤령, 황후의 신령스러운 보배도 또한 보배로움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궁전에서 좋은 물이 나왔다. 조금 백성들한테 잘 베풀어서 그런 뜻이에요.